2025년 10월 13일 월요일, 고요한 새벽, 세상의 소음이 잠든 이 시간에 가장 먼저 나를 만나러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여기는 오늘도 나를 위해 연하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분주함의 시작일 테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다짐의 순간이겠죠? 이른 새벽을 깨워 함께 해주시는 연상님들의 오늘이 그저 흘러가는 하루가 아닌 온전히 나를 위한 시간으로 채워지시기를 바랍니다. 월요일의 주제는 시작하는 마음입니다. 미국의 작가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남긴 짧은 문장 하나 나누어 볼게요. 모든 것은 결국 백지에서부터 시작된다. 어젯밤 잠들기 전 혹시 지난주에 대한 아쉬움이나 이번 주에 대한 걱정을 안고 잠들지는 않으셨나요? 끝내지 못한 일, 마음처럼 되지 않았던 관계, 막연한 불안감 같은 것들 말이죠. 괜찮습니다. 우리에게는 매일 아침 새하얀 백지 한 장이 주어지니까요. 특히 월요일 아침은 가장 깨끗하고 커다란 백지 한 장을 선물 받은 것과 같아요. 어제의 실수도 그저께의 후회도 모두 지난 페이지에 남겨두고 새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백지 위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으신가요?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좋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기, 오늘 만나는 사람에게 웃으면서 인사하기. 이렇게 아주 작은 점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 작은 점들이 모여 분명 멋진 하루라는 그림을 완성하게 될 거예요. 이제 잠시 오늘의 이야기를 가슴에 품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짧은 명상 갖겠습니다. 먼저 부드럽게 몸을 이완시키시고 편안하게 눈을 감으셔도 좋습니다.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어 봅니다. 한 번 더 숨을 들이마시면서 새로운 아침의 맑은 에너지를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내쉬는 숨과 함께 지난밤 사이에 쌓인 무거운 감정들, 걱정들을 모두 흘려보냅니다. 이제 여러분의 눈앞에 새하얀 도화지 한 장이 펼쳐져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아주 깨끗하고 아무것도 그려지지 않은 순수한 공간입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황금빛 햇살 같은 긍정의 에너지가 내 몸 안으로 들어와 도화지를 따뜻하게 비춥니다. 내쉴 때마다 마음속에 어두운 얼룩들이 연기처럼 사라집니다. 그 따뜻하고 환한 도화지 위에 오늘 하루 내가 원하는 가장 편안하고 행복한 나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활기차게 걷는 모습도 좋고 평온하게 미소 짓는 모습도 좋습니다. 어떤 모습이든 괜찮습니다. 그저 가장 나다운 편안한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좋습니다. 이제 천천히 숨을 3번 함께 쉬고 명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준비가 되셨다면 눈을 부드럽게 떠주세요. 오늘 하루 그리고 이번 한 주를 살아간 힘을 더해줄 오늘의 확언입니다. 제가 먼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마음속으로 따라하셔도 좋고 작은 소리로 읊조려도 좋습니다. 나는 오늘 새로운 가능성으로 찬 하루를 시작합니다. 다시 해볼까요? 나는 오늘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하루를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나 자신에게 다짐하듯이 나는 오늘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 찬 하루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이 고요한 시간이 외롭지 않고 오히려 충만함으로 가득 찰 수 있었습니다. 오늘 연상님 앞에 놓인 새하얀 백지 위에 행복하고 의미 있는 그림들로 가득 채우는 하루가 되시기를, 그리고 그런 멋진 하루들이 모여 풍요로운 한 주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온전히 자신을 위해 사는 멋진 날 되세요. 연상님들 안녕.